사도신경 신앙 고백하심으로 4월 15일 속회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165장. 165장 주님께 영광 찬양합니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흰 옷 입은 천사 돌을 옮겼고 누우셨던 곳은 비어 있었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부활의 주님 나타나시사 두려움과 의심 물리치셨네. 주의 교회 기뻐 찬송하여라. 다시 사신 주님 복음 이겼네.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무함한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생명의 임금 영광의 주님, 주님 없는 삶은 헛될 뿐이라. 주의 사랑은 세상 이기고 요단 건너 본향 가게 하소서. 주님께 영광 다시 사신 주 사망 권세 모두 이기시었네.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 주님, 기도로서 속회 예배를 주님께 드립니다. 찬양과 말씀을 통해 주님의 뜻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일용할 양식과 음료를 통해 필요를 채워주심에 감사합니다. 숨을 쉬고 있는 것과 당연하게 여기며 살아왔던 시간들이 모두 다 하나님의 계획과 은혜와 긍휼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 있는 믿는 자들을 구원하여 주소서. 고난과 상처와 아픔 속에서 건져내어 주옵소서. 악한 생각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성도 되게 하소서. 속회 예배를 드리는 순서마다 우리에게 성령의 도우심이 있음을 믿습니다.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날 것임을 믿습니다. 믿음으로 의인 삼아 주시는 주님을 믿습니다. 말씀 전하실 담임 목사님께 강건함과 건강을 주시옵소서. 어린 양을 주님의 길로 이끄는 목자로 세워주소서. 담임 목사님을 섬기고 돕는 손길들이 넘쳐 흐르게 하옵소서. 선포하실 말씀을 통해 믿음이 변화되고자 합니다. 낮은 자의 마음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알고자 합니다. 이끌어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부 하나님의 뜻을 완성하기 위해 이 땅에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둘이 같이 달음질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구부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그때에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우리가 고난주간 특별 기도회를 지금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주님이 십자가 지시고 그다음에 피 흘려 돌아가시고 난 후에 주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부활 후 이제 안식 후 첫날 부활하신 그날을 요한복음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이제 우리가 그 부활에 대해서 제자들이 어떤 상태로 알고 믿고 있었는가 하는 것들을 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본문에 오늘 있는 말씀을 좀 이렇게 성경을 좀 잘 보면서 한번 정리하고자 합니다. 근데 여기 보면 그 예수님이 장사 지내고 났을 때에 그 무덤을 제일 빨리 찾아간 사람이 있어요. 여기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laughs> 막달라 마리아. 그 막달라 마리아라는 여인은 어떤 여인이었습니까? 우리가 일곱 귀신 들렸던 여인이었는데 예수님이 고쳐주셨죠. 그리고 누가복음 8장에 보게 되면 여러 여인들과 함께 예수님의 선교비를 <laughs> 담당했던 그러한 여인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9장에 보게 되면 마지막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에 제일 가까이에서 십자가 앞에서 예수님이 마지막 죽는 순간을 지켜보았던 <laughs> 그런 여인입니다. 그런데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 뭐 용기 있고 <laughs> 힘 있는 남자들도 있었고 제자들이 있잖아요. 그들은 아무도 예수님이 그 무덤에 묻히신 후 전혀 이틀이 지나고 난 다음에 그들이 그곳에 가지 않았어요. 우리로 말하면 이제 삼호제처럼 이렇게, 이 삼호제도 사실 의미를 잘 보면 이 성경적인 근거가 좀 있어요. 3일 동안 묻어놓고 이제 혹시나 다른 변화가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어떤 의미가 있다고도 볼 수가 있는데, 이제 이 막달라 마리아 혼자 그곳에 갔습니다. 무덤에 간 거예요. 근데 가서 한 일은 왜 갔느냐? 그것은 다른 게 아니었어요. 예수님의 그 시체의 향유를 붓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었다고, 그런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러 간 거 아니에요. 예수님의 시체의 향유 좀 붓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갔다고 이 복음 전체를 보게 되면 알 수가 있어요. 가서 보니까 이미 어떻게 됐습니까? 여기 요한복음에 기록되어 있는 걸 보고 여러분들이 여기 보면 무덤에 이제 돌문이 그곳에 보면 이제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십자가에 죽으신 후에 그 시체를 안치하고 난 다음에 돌문을, 큰 돌문을 이렇게 닫아놨잖아요. 그래서 인봉까지, 인봉이 뭐냐면 딱 도장을 찍어놨어요.
열면 이제 <laughs> 그게 찢어져서 누군가 뭐 들어왔다 <laughs> 알려지기 위해서. 그리고 또 뭘 했냐면 군인들이 지키게 만들었다 그 말이에요. 그런 곳이었기 때문에 그곳에 이 마리아가 지금 간 거예요. 가서 보니까 돌문이 열려 있는 거예요. <laughs> 돌문이 열려 있어요. 이 돌문이 열려 있는 것을 보고 이제 아마 여기는 지금 간격, 이 요한복음 그런 내용이 없지만 다른 공관복음의 내용을 보게 되면 그런 장면을 이제 다른 여인들도 함께 같이 또 뒤에나 앞서거니해서 한번 간 것 같으죠. 가서 이제 그걸 보고 난 다음에 와서 제자들에게 얘기를 해요. 그 제자들에게 얘기를 하니까 제자들이 야, 이거 참 아니 뭐 이렇게 좀 예수님 시체가 없다고? 무덤에 돌문이 열렸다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제는 베드로와 요한이 어디로 갑니까? 그 무덤으로 갔어요. 요한이 발걸음이 빠르니까 먼저 가서 쭉 보니까 그 안에 예수님의 시체가 보이지도 않고 전부 다 세마포는 세마포도 다 개어져 있어요. 근데 안에 들어가지 않았어요. 늦게 들어왔던, 늦게 뒤쫓아왔던 베드로가 안에 들어가니까 따라가서 봤어요. 그걸 전부 다 보고 난 다음에 <laughs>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참 이상한 일입니다. 아니 그 안에 들어가서 보니까 시체가 없죠. 아니 예수님을 쌌던 보던 세마포 이런 거 전부 다 잘 개어져 있어. 전부 다 바지런하게 개어져 있는 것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들어야 되겠어요? 이거 이상하다? 아, 그래야 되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10절에 보면 뭐라고 말하냐면 10절 한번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laughs> 돌아가니라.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갔다. 그냥 데려간 거예요. 이거 뭐 어떤 예수님께서 분명히 예고하셨잖아요. 나는 다시 산다. 이걸 세 번이나 말씀했는데도 지금까지 말씀했던 그런 모든 예수님 말씀에 대해서 전혀 그들이 어떤 경각심이 없어요. 그냥 어떻게 보면은 그냥 정말 이상하게 어떤 마음이었는지 모르지만 그냥 집으로 돌아갔다. 이게 오늘 본문의 그 말씀입니다. 저는 여기서 오늘 제일 먼저 하나 생각하는 것은 이 막달라 마리아라는 여인입니다. 그 여인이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건 아니에요.
예수님이 그가 찾아간 것은 그 시체의 향유를 붓고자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근데 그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사랑의 마음이죠. 물론 썩은 시체에 여러분들에게 향유를 붓는 그런 어떤 그 열정, 정성을 가지고 갔는데, 그러나 그 여인의 마음은 사랑입니다. 사랑. 베드로서에 보게 되면 온전한 사랑은 모든 두려움을 다 내어 쫓는다고 그랬어요. 이 여인이 지금 그 무덤에 있는 것 자체, 혹시 여러분 이게 새벽 같은 데에 무덤 같은 데 혼자 있는 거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굉장히 무섭습니다. 이상해요. 이 여인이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무덤에 가서 이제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그 시체에 향유를 붓고자 했다. 이 사랑. 저는 먼저 이 부활의 아침을 맞이하기를 기다리는, 부활의 아침을 맞는 모든 영천의 모든 성도들에게 정말 이러한 사랑이 정말 회복되기를 원해요. 정말 주를 사랑해서 주를 사랑하는 마음. 다음 두 번째로는요, 여기 보게 되면 이런 겁니다. 예수님이 무덤에 장사 지낼 때 혹시 그들이 이런 생각했잖아요. 혹시 저 제 시체를 제자들이 옮기고 난 다음에 예수가 부활했다 하는 그런 소문을 퍼뜨리면 좀 더 어려우니까 한 일이 뭐였다는 거예요. 거기다 돌문으로 막고, 그 다음에 거기 인봉을 하고, 그 다음에 군사들이 지켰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것은요, 부활의 은혜와 능력은 이 세상에 누구도 방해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부활에 대해서 그 소식이 전파되지 않도록 이렇게 각종 방해거리를 다 막아놓았는데도 불구하고 그게 아무 의미가 없다 그 말입니다. 오히려 그것이, 한번 따라합시다. 부활의 증거가 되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일입니다. 정말 하나님이 하시고자 할 때는요, 정말 하나님의 일을 진행할 때에는 우리가 계획된 모든 것들이 전혀 의미가 없어요. 이걸 성경은 계속 말합니다. 그런데 그런 일들은 지금 우리의 주변에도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저는 목회하면서 그런 경험들을 저는 많이 저도 체험하고 많이 제가 보기도 했습니다. 아, 이건 하나님이 하신 일이다. 정말 하나님이 하셨다. 오늘 오히려 인간이 계획했던, 인간이 했던 모든 일들은 전혀 의미가 없는 일로 만들어 놓습니다. 이것이 부활이 아닙니까? 인간의 모든 계획들, 인간이 예수를 죽이면 모두 끝나겠다 하는 모든 사단의 모든 계략이 끝난 날, 이것이 부활의 은혜와 능력이라 그 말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기 위하여 하는 모든 일조차 복음을 증거하는데, 부활을 증거하는데 오히려 그것이 부활의 확증이 됐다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다 그 말입니다. 세 번째로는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부활에 대한 제자들의 태도입니다. 여기 마리아라는 여인도 예수님이 부활한 것을 여러분 믿고 간 게 아니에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단지 <laughs> 뭐라 가십니까? 그냥 썩은 시체를 만나러 갔다고 볼 수가 있어요. 거기다 향유를 붓기 위해서 갔다 그 말입니다. 그렇고 여러분들 제자들도요, 지금 그냥 그 말을 듣고 난 다음에 참 희한하다고 지금 가서 봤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마리아라는 여인 자체도 이제 이 마리아라는 여인은요, 두 제자가 돌아가고 난 다음에 11절 말씀, 여러분들이 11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11절 말씀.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무덤 안을 들여보니. 야, 여기 보세요. 자기가 그 무덤 안에 아무것도 없는 걸 알고 난 다음에 두 제자가 보고 난 다음에 돌아갔어요. 홀로 남아가지고요. 무덤 안을 멀그름이 들여다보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게 마리아의, 그러니까 전혀 이 마리아도요, 예수님이 부활한 것을 꿈에도 생각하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누가 그 다음 이야기를 보게 되면 동산지기인 줄 알고 누가 이 시체를 옮겼는지 좀 알려주세요. <laughs> 그렇게 묻잖아요. 응? 이런 일을 만나요. 야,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 두 제자가 돌아갔다. 이들이 예수님이 부활한 것을 이미 세 번이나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전혀 그들이 깨닫지 못합니다. 믿지 못합니다. 지금 생각이 없어요. 개념이 없어요. 개념이 없어요. 그 다음에 이런 모든 내용들이 이제 누가복음 24장에 보게 되면은요, 이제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소식이 쫙 퍼져요. 뭐 예루살렘 성이 다 퍼졌어요. 그럴 때에 누가복음 24장 11절에 보게 되면 그런 말을 듣고 난 다음에 제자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허탈한 듯이, 허탈한 듯이. 무슨 소리예요? 쓸데없는 미친 소리. 아이고, 정신 나간 소리. 이런 말이 허탈한 듯이 들었다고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당시도 예수의 부활에 대해서 믿지 못했죠. 근데 지금도 이게 부활이라는 것은 내가 눈으로 확인하는 게 아니라 믿음인데, 믿음으로 내가 받아들여져야 되는 건데, 여러분 이 사실, 그러니까 그 예수님 당시에도 여러분 이 일이 여러분 쉽지 않은 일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은 여러분 어떻게 했습니까? 더군다나 지금까지 이렇게 과학이 발달한 시대에 예수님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 이게 참 어려운 이야기죠. 믿어지지 않는 이야기죠. 그런데 그 주님은 분명히 부활하셨습니다. 살아나셨습니다. 우리 구주가 되셨습니다. 이것이 성경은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고, 이 부활의 신앙은 내 안에 성령이 계셔서 나로 믿게 만드는 거예요. 어떤 증거로 내가 확인해서 만져보는 것이 아니라 이게 믿어지게 만드는 거, 믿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저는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서 이런 부활의 신앙으로 일생을 승리하는 영천의 성도가 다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의 사랑. 정말 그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두려움을 내어 쫓으면서 제일 <laughs> 새벽에 어두울 때 찾아가는 그 마음, 이런 사랑이 나에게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두 번째로는 부활에 대해서 방해하고자 하는 모든 것들이 전혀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오히려 그것이 부활을 확증시켜준다. 세 번째로는 그때 제자들도 예수님 부활에 대해서 허탄한 듯이 믿고 난 다음에 부활하는 예수님 만났어요. 그리고 그들이 주님을 위해서 생명을 다 내걸고 이제 순교하지 않습니까? 이게 우리 주님 부활했던 증거입니다. 저는 이런 분명한 믿음, 증거를 가지고 일생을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영천의 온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런 부활의 증거를 가지고 능력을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그 부활의 능력은 이 세상에 누구도 제어할 수 없습니다. 죽으면 내가 다시 산다는 신앙을 가지고 있을 때에 뭐가 걱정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주님은 계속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요, 길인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부활의 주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laughs> 축복하며 기도하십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부활의 그 능력과 증거를 가지고 살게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는 날 동안에 부활의 은혜를 은혜 가운데 살게 도와주시옵시고 예수가 부활했음을 내가 믿어지는 그런 성령이 함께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초대교회에서도 예수님이 부활하심을 확실히 믿지 못했습니다. 예수를 사랑했던 막달라 마리아도 주님이 부활했기 때문에 찾아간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예수의 시신에 하나님의 향유를 붓고 찾아갔다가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걸 보게 됩니다. 그리고 아버지, 우리가 모든 살아가는 모든 일 속에서 우리가 부활을 방해하는 모든 것들이 있을 수 없음을 꼭 기억하게 도와주시고 내가 부활의 능력을 신앙을 가지고 나갈 때에 내 앞에는 승리만 있음을 꼭 잊지 말고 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허탄한 듯이 부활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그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임을 믿고 그 믿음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부활의 영광 속에 남은 일생을 승리할 수 있는 믿음의 종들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성령의 그 능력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주께서 이끌어 주시고 은총으로 생명 말씀으로 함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은총 날개 아래 품어주시고 온전히 주님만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종들로 인도하여 주시고 성령의 은총 안에 거듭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영천의 온 성도들 다 함께 부활의 권세를 가지고 일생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의 생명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325장 우리 찬양 드리면서 준비하신 헌금도 드리겠습니다. 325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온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주님, 부활의 주님과 함께 일생을 살게 하시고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믿고 그 믿음 안에서 딴 길로 걷지 않는 복된 길을 걸어갈 수 있는 부활의 은총 안에 거하는 종들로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 앞에 귀한 예물 봉헌합니다. 받으시고 하나님, 우리 마음에 더 주를 사랑하는 마음과 은혜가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고난주간을 보내고 이 고난주간 후에 부활의 영광과 능력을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성령님이 도와줄 줄로 믿습니다. 주의 날개 아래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생명의 주를 온전히 따라갈 수 있는 복된 은혜를 더하시고 우리가 드려진 모든 예물이 우리 주의 기쁨과 하나님 열납되는 예물로 이끌어줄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고난주간 특별기도에 다 참여하고 계시죠? 우리가 이런 귀한 훈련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길 바라고, 이번 주일 아침에는 부활주일 새벽 예배가 있습니다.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주일은 이제 부활주일로서 부활의 영광을 가득 채우고 부활의 신앙으로 1년을 살고 일생을 사는 거예요. 우리가 다 함께 <laughs> 참여해서 부활의 기쁨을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24일 주일은 우리 교회 창립 기념 주일로 임원 취임 예배도 있습니다. 꼭 잊지 마시고 기도해 주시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취임 예배 드릴 때는 우리가 잔치도 하겠습니다. 식사도 또 하도록 하고 떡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수 나의 영혼의 구세주, 영원 무궁히 주님만을 나 찬양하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예수, 나의 영혼의 구세주, 영원 무궁히 주님만을 나 찬양하리. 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주님께 우리 더 큰 박수와 함성으로 영광 돌리십시다. 할렐루야.